이끌기 바랍니다. 일 루수 오재일, 이 루수 황재균 선수가 오늘 선발 출전하고요.
음,
삼 루수는 허경민, 유격수는
음, 음, 음,
오승호 맛있어?
음, 음,
오승호 그거 뭐야?
얄못하고
레인보우 샤베트야?
응,
음, 맛있는 거 먹네.
네.
그거 누가 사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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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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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가 줬어.
이모?
네.
아, 아빠가 사줬는데.
그래서 이모가, 그래서 우리한테 줬어, 이모가.
아, 이모가 떠서 줬어?
응. 아까 우리 이모한테 고맙지가 않았잖아. 그래도 아빠가 고맙준다는데, 나 고맙주다 치유했다.
고맙습니다. 왜 안 했어?
아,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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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맙줄 때, 그, 그 고맙준다고 이모가 대답 안 해. 음,
오승호 다 먹을 거야? 형아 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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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먹지 않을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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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조금 뱉는 거야. 나도 이따가 냉장고에 조금 넣을 거야.
아, 조금만 먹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와?
응,
음, 맛있어요?
응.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응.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왜요?
아, 아, 나, 나 아까, 어, 이제, 나 아까 엄마 좋아할 거 했으니까 나 이제 아빠 좋아.
아, 그래요?
응,
오승호, 안, 안 차가워?
응. 안 차가워.
잘 먹네. 어휴, 어휴.
음, 음,
오승호 천천히 먹어.
에?
천천히.
네.
차갑단 말이야.
알았어, 터치해볼게.
음.
음,
윤우 형은 언제 오지?
몰라.
몰라?
응. 형아는 언제 와?
형아 것도 남겨놔야 되는데.
응. 그건 내가 조금 기다릴게.
음.
그런데 왜 형아 왜 안 오지? 형아는 타갔나?
어? 오승우가 바닥에 묻었잖아. 근데 냉장고에 넣어놓을 거야?
아니, 이따가 넣을 거야. 응.
이거 녹으면 어떡해?
응, 그런데 여기에다 좀 어? 아빠 이쪽에는 아무도 또.
어, 그러네.
아, 그거 여기에다 나무 됐잖아.
음. 오승우, 이거 녹으면 어떡해?
그래?
음.
왜?
아이스크림이 녹잖아.
아이, 집이?
음.
그, 그럼 여기 쿡 찍어도 먹으면 되잖아.
아, 녹았는데 뭔 숨살이야.
그,
냉장고에 넣어놓지, 넣어놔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이 아이템?
다 먹었어?
아니?
좀 더 먹고.
이것 좀 봐봐. 아, 안 넘어갔잖아.
조금만 먹고 빨리 냉장고에 넣어놓자.
그래?
응.
아, 그래. 형아는 램보 타바츠 아까 안 먹었잖아.
형아 거 위에서 냉장고에 넣어놓는 게 어때?
응?
그렇습니다. 대한민국과 도미니카 공화국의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야구 유럽 시리즈
꼬맹이!
음,
도미니카 공화국의 국민의회가 시작됩니다.
냉장고에 넣어놓는 게 어때?
어, 냉장고에 너무 형아는 아까 레인보우 타워치 안 먹었잖아. 그러니까 형아도 먹어야 돼, 레인보우 타워치.
먹어야 되니까 냉장고에 넣어놓으라고.
그래?
음. 이따 형아 오면 꺼내 먹게.
그, 그런데 나 아직 조금밖에 없잖아.
오승우 조금밖에 안 먹었어?
응,
좀 더 먹고 넣어놓을까?
응,
천천히 먹어.
알았어.
오똥꼬.
응?
<laughs>
앙아, 앙아.
아나 아니야. 그만 먹어, 오승우. 오줌 싸면 어떡해. 오승우 오줌은 화장실에 가서 쌀 거야?
네,
여기서 싸면 안 돼요, 알았지?
네.
올림픽
우승우 안녕 해줘, 안녕.
도미니카 공화국에 이어서
음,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애국가가 연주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해야지.
다음에 또 만나요.